이번 시간에는 트렁크 주변을 분할하고 헤드라이트를 위한 자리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Top view로 가서 그리고 먼저 얘들 지금 작업에 필요 없는 것들은 좀 감춰주겠습니다. 저 감출 거 감추고 Show and Hide 들어가갖고 여기 커브 감춰주고 sheet body 감춰주겠습니다. Close하고 그리고 작업에 필요한 것은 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르고 B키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B키를 눌러줍니다. 그런 후에 다시 컨트롤 Shift B. 이제 얘를 가지고 여기 헤드라이트 자리도 만들고 분할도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view를 wireframe을 보겠습니다. 여기 요 선을 따라서 그리고 또 요 선을 따라서 커브를 그려줍니다. 커브를 이용해 갖고 얘들을 분할해 줄 건데 스케치를 이용하겠습니다. 커브를 갖고 Sketch in Task Environment Existing Plane을 선택하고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OK 하겠습니다. 얘는 꺼주고 스케치를 하는데 Studio Spline을 이용하겠습니다. 클릭하고 먼저 여기부터 이거 좀 이 정도 하겠습니다. By pole, by pole 그리고 degree는 1입니다. Single segment 체크한 상태에서 예, 클릭하고 이 끝에 좀 클릭합니다. 그리고 degree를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이 커브는 나중에 이쪽 대칭됐을 때를 대비해서 좀 탄젠트하게 해줘야 합니다. 첫 번째 pole 클릭하고 얘가 X축에 대해서 탄젠트하게 연결돼야 합니다. XC 이렇게 이 pole과 이 pole이 수평 상태로 배치됩니다. 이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얘를 좀 밑으로 좀 내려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얘는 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됐고 이제 얘들은 apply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얘가 또 체크되는데 cancel하고 얘 제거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얘가 있어도 상관없는데 여기서 빼고서 하겠습니다. 다시 Studio Spline 가서 By pole degree single segment 체크된 상태에서 클릭하고 클릭, degree 올려줘갖고 pole 생성시켜주고 얘가 얘하고 이렇게 수평 상태로 돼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constraint를 가갖고 첫 번째 pole 클릭해주고 얘가 X축에 탄젠트 하게 되도록 얘는 드래그해서 이렇게 좀 맞춰주겠습니다. 좀만 이렇게 좀 해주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Apply 해주고 공간이 좁아갖고 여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쪽 클릭하겠습니다. 여긴 점 하나만 추가해 보겠습니다. 점 하나만 추가해서 맞춰 보겠습니다. Snap 되는데 Alt 키를 누르고 snap 안되게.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degree를 하나 올려줘갖고 pole을 더 추가를 해줍니다. Apply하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릭, 모서리 클릭합니다. Middle 클릭해서 apply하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릭, 클릭, middle 클릭하고 또 클릭, 클릭, middle 클릭합니다. 제 커브 다 그려줬습니다. 빠져나가고 스케치도 빠져나가겠습니다. 제 방금 만든 스케치를 이용해서 이 surface를 분할을 해주겠습니다. 분할을 하기 위해서 홈 탭으로 가갖고 여기 피처에 보면은 뭐 있습니다. 뭐를 클릭하면은 trim에서 split body가 있습니다. Split body 선택하고 이 surface를 분할할 겁니다. Sheet body 분할할 건데 선택하고 tool 옵션은 이 커브를 이용할 거니까 스케치상의 커브니까 extrude나 revolve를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는 extrude 형태를 취해서 해줄 겁니다. 커브 선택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커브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Y하고 X가 떠 있으니까 Z축으로 extrude 해줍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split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는 이제 스케치는 컨트롤 B 해갖고 감춰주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헤드라이트 자리, 그리고 여기 트렁크 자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주변을 흐르는 surface, 이렇게 3등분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